네, 안녕하세요. Kim Hwa Hyun쌤의 민법 좀비기출특강 45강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매매계약 들어왔어요. 좀비기출 175페이지입니다. 1번 매매계약 설명 틀린 거죠. 1번 매매 목적인 권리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 이게 타인 권리 매매죠. 그래서 타인 권리 매매도 유효입니다. 유효기 때문에 매도인 어떻게 해야 돼요? 약속을 지켜야 되죠. 그 권리를 취득해서, 즉 타인 권리를 취득해서 매수인에게 이전해야 됩니다. 유효니까 이전해야 할 약속을 지켜야 되는 거죠. 2번 매매계약 비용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균분, 당사자 균분 부담합니다. 3번 매매규정은 다 임의규정이에요. 임의규정이라 반대약정 유효입니다. 그럼 담보책임 면책특약 유효예요. 유효. 법에서는 매도인은 담보책임 져야 된다 써있지만 우리는 지지 말자 면책특약 유효인데 매도인은 알면서 고지하지 않은 하자, 이건 책임져야 돼요. 인간적으로 책임이란 들고 이건 공평 원리상 책임져야 됩니다. 면제특약 원칙 유효지만 알면서 숨기는 거, 이것은 책임져야 됩니다. 4번 목조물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할 경우, 그 다음 특별한 사정이 없는 절대 읽지 말아 했어요. 이건 원칙적으로 그 말이고 읽지 않습니다. 2번도 나왔잖아요. 이걸 읽으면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 대금은 목조물 인도 장소에서 지급하는 게 원칙이죠. 5번 당사자 일방에 대한 의무이행 기한이 있는데 상대방의 의무이행에 대하여도 동일한 기한으로 추정하죠. 그래 동시에 이행하죠. 답이 3번입니다. 다음 매매 예약 해보겠습니다. 예약은 우리 식당 예약 많이 하죠. 기차표 예약하죠. 영화표 예약합니다. 그럼 부동산 예를 들면 갑부동산 있는데 을이 그래요. 제가 지금이 돈이 없는데 나중에 돈 생기면 3억에 살게요 그랬어요. 갑이 no할 수 있죠? 근데 갑이 오케이 승낙했습니다. 그러면 3억에 사기로 매매 예약이 성립된 거고, 매매 예약은 나중에 매매할 의무가 있죠? 그래서 이게 채권계약입니다. 근데 6개월 후에 갑이 전화해서 6개월 후에 야, 너 3억에 산다며 뭘 빨리 3억에 사 그래요. 그럼 매매가 성립합니까? 하지 않죠. 그 말은 갑쪽에게는 이 예약을 완결할 권한이 없다고 표현합니다. 근데 을이 6개월 후에 제가 예전에 산다 그랬죠? 6개월 후에 3억 가지고 와서 3억에 팔아 그러면 바로 매매가 성립합니다. 그 말은 을 쪽에게는 예약을 완결할 권한이 있다고 표현합니다. 이래 보통 예약 완결권이 한쪽에게만 있고 반대가 없죠? 이런 걸 일방 예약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럼 일반 예약 완결권 형성권이에요. 을이 나에게 팔아 그러면 바로 매매가 형성이 될 형성권입니다. 이거 언제까지 행사해야 할까요? 20년 지나서 3억에 사면 될까요? 지금 3억이 20년 후면 30억 될지 몰라요. 존속기간은 기간을 약정했다면 그 기간 내에 사야 돼요. 이때 갑이 2년만 기다릴게. 그럼 을은 2년 내에 사야겠죠? 근데 약정 안 했네요. 그럼 예약이 성립한 때부터 늦어도 10년 내에 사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청구권은 소멸시효 문제고 형성권은 제척기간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청구권은 제척기가 놓으면 틀려요. 형성권이 소멸시효하면 틀립니다. 그래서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은 10년 소멸시효 대상인데 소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은 소멸시효 대상이 아니잖아요. 이 청구권은 소멸시효에 걸리는가 안 걸린가 문제고 형성권은 10년 제척기간에 걸립니다. 자, 그럼 형성권 행사기간 제척기간은 법원이 직권조사해야 돼요. 따라서 매매 예약 완결권 형성권이죠. 이 기간이 도과했는지는 당사자 주장 안 해도 법원이 당연히 직권으로 조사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약 완결권 행사기간 도과 전에 예약 완결권자가 예약 목적물이 부동산 인도받아서요. 부동산을 인도받았든 안 받았든 예약 완결권은 행사기간 내에 행사해야 됩니다. 인도받았더라도 행사기간이 지나버리면 예약 완결권은 제척기간 도과로 경과로 소멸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인도받았든 안 받았든 행사기간 내에 예약 완결권은 행사해야 됩니다. 다음 이제 예약 완결권은 구두도 가능하고 재판상 행사 가능해요. 그래서 예약 완결권 행사 의사표시담은 소장 부본 송달로서 예약 완결권을 재판상 행사할 때 그 행사가 유효하기 위해서 그 소장 부분이 당연히 제척기간 내 상대방에게 도달, 송달해야겠죠. 그래서 재판상 행사하든 구두로 하든 제척기간 내에 도달해야 됩니다. 형성권은 이렇게 제척기간에 걸립니다. 네, 2번 갑은 그 소유 X부동산에 관해서 을과 매매 일방계약을 체결하면서 예약 완결권은 을이 가지고 20년 내 행사계획 약정, 그 약정 유효입니다. 이 약정 유효예요. 약정하면 약정기간 내에 행사하면 된다 했죠? 자, 옳은 겁니다. 1번 을이 예약 체결 시부터 1년 뒤에 예약 완결권을 행사하면 행사한 때부터 매매 효력이 생겨요. 근데 매매는 예약 체결 시 소급 틀렸고 행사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하죠. 틀렸습니다. 소급하지 않아요. 2번 을의 예약 완결권은 형성권 맞아요. 형성을 속하지만 갑의 약정에 불과하고 10년 대출 틀렸죠. 약정 유효 20년 유효입니다. 3번 을이 가진 예약 완결권은 재산권으로 타인에게 양도할 수 있어요. 그 등기법에서 가등기도 할 수 있죠. 4번 을이 예약 완결권 행사기간 행사기관에서 당사자 주장이 없더라도 법원은 직권으로 고려하라 그랬죠? 해야 된다. 5번 을이 예약 완결권 행사하면 갑이 승낙이 있어야 틀렸죠. 예약 완결권 형성권이라 승낙 없어도 바로 효력이 발생합니다. 정답은 3번이었죠? 예약 완결권 재산권이죠. 뭐 3억에 사기로 했다. 재산권이죠. 양도할 수 있습니다. 3번 매매 일방예약 틀린 거죠. 1번 일방예약이 성립하려면 본 계약이 매매계약 요소가 되는 내용이 확정되어 있거나 확정할 수 있어야 되죠. 민법 총칙에서 법률행위 목적은 확정될 필요 없고 확정할 수 있으면 되죠. 확정 가능성 있으면 됩니다. 그 내용과 똑같습니다. 2번 또 나왔죠. 예약 완결권 행사기간 도과 전에 예약 완결권자가 예약 목적물 부동산 인도받아도 인도받았든 안 받았든 행사기간 내에 행사해야 됩니다. 그 기간이 지나버렸네요. 그럼 예약 완결권은 바로 소멸합니다. 이게 틀렸습니다. 3번 예약 완결권은 당사자 사이에 행사기간을 약정했죠. 그럼 그 기간 내에 해야 되죠. 아까 20년도 유효였죠. 뭐 4번은 그냥 읽어보면 되는데 4번 상가에 관해서 매매 예약이 성립한 이후 법령상 제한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분양이 금지됐다가 다시 허용됐네요. 허용됐죠. 그러면 그 예약 완결권 행사는 이행불능이라 할 수 없습니다. 5번 또 나왔죠. 예약 완결권 행사에 의사표시 담은 소장 부본 송달로서 예약 완결권을 재판상 행사하는 경우 그 행사가 유효하기 위해서 소장 부본이 제척기간 내에 맞았죠. 제척기간 내에 상대방에게 송달, 도달해야 됩니다. 우린 도달주의가 원칙이고 재판상 행사든 재판 외든 제척기간, 행사기간 내에 도달해야 되죠. 자, OX 질문입니다. 매매 예약 완결권은 당사자 사이에 다른 약정 없는 한 10년은 맞았지만 예약 완결권 형성권이죠. 형성권이라 소멸시효가 아니에요. 제척기간 경과로 소멸합니다. 시효가 아니라 제척기간 경과로 소멸합니다. X가 됩니다. 청구권이 소멸시효, 형성권은 제척기간이라 했죠.
네, 4번 갑과 을은 X토지에 관한 매매 예약에서 매수인 을이 예약 완결권을 갖기로 했죠. 자, 옳은 겁니다. 기억, 갑과 을은 예약 완결권 행사기간에서 특별한 제한 없이 행사기간 약정할 수 있죠. 아까 20년도 유효잖아요. 가능합니다. 니은 예약 완결권 행사기간을 약정하면 그 기간이 지났더라도 을이 토지 인도받았네요. 인도받았든 안 받았든 그 기간 내에 행사해야 되죠. 그 기간 지나버렸네요. 그럼 제척기간 경과로 완결권 소멸합니다. 벌써 세 번 나왔죠. 디귿 또 나왔네요. 을이 예약 완결권이 행사기간을 경과했는지 관해서 법원은 직권으로 고려하라 그랬죠. 당사자가 주장 안 해도 직권으로 고려해야 됩니다. 옳은 거라 1번이 정답입니다. 자, 5번 민법상 매매계약 틀린 거죠. 매매액은 불락이 사유, 불요식, 불락 맞아요. 2번 타인 권리 매매도 매매 목적 될 수 있다 그랬죠. 3번 매도인 담보 책임 규정은 성질 허용되는 한 다른 유상계약에 준용됩니다. 함께 사용합니다. 4번 매매계약 비용은 특약이 없는 한 매수인 부담 틀렸죠. 당사 쌍방이 균분 부담하죠. 너무 쉽게 나왔네요. 자, 4번, 5번 경매 목적물에 하자가 있을 때 매도인은 물건 하자로 인한 담보책임 지지 않습니다. 경매는 싸게 샀잖아요. 물건에 하자가 있으면 경매에서는 담보책임 지지 않는다고 다음에 공부합니다. 뒤에 나와요. 5번 일단 패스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과실귀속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587조를 보시면 이 조문을 잘 보시면 매수인이 매매대금을 지급했단 말이 없어요. 587조는 매수인이 매매대금을 지급하지 않은 것 전제로 쓰는 겁니다. 읽어볼까요? 자, 매매계약이 있은 후에도 인도하지 아니한 목적물로 생긴 과실은 매도인에 속한다. 지금까지 매수인이 대금 지급했단 말 없죠? 그 다음도 매수인은 목적물 인도받는 날부터 대금 지급해야 한다. 아, 이자 지급해야 되죠? 그러니까 매수인이 대금 지급했단 말 없죠? 그러니까 이 587조는 매수인이 대금을 지급하지 않은 걸 전제로 나온 겁니다. 전제를 기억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갑물건을 을과 매매했어요. 매수인이 대금 지급 안 했어요. 돈 안 줬어요. 이걸 전제입니다. 그럼 매도인도 물건 안 넘기겠죠? 그럼 이때 여기서 생긴 과실, 이 과실은 매도인 갑이 내 물건 내가 취득하겠죠. 근데 갑부동산을 을과 매매했죠. 매수인이 돈 안 줬어요. 근데 갑이 특이하게 먼저 물건 인도했네요. 그럼 을이 사용하죠. 그럼 사용이익이 과실이죠. 을이 사용하니까 사용이익 과실은 을이 제거합니다. 을이. 그럼 을은 돈 안 줬잖아요. 을은 나중에 돈 줄 때 인도 받은 날로부터 이자까지 가산해주면 갑에게 큰 손해가 없겠죠?
자, 그럼 여기 보세요. 법조문. 매매계약 있은 후에도 인도하지 아니한 목조물 생긴 과실은 매도인 여기죠. 돈 안 줬으니까 인도 안 했죠. 과실 매도인. 두 번째, 매수인은 목조물 인도 받은 날부터 이자 지급한다. 매수인 돈 안 줬죠? 물건 인도 받았잖아요. 우리 과실을 취득하니까 을은 돈 줄 때 이자까지 지급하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법조문 대전제가 우리 돈 안 준 겁니다. 우리 돈 안 준 거예요. 이걸 전제로 쓰는 겁니다. 이 아래는 법조문 없어요. 갑물건을 가 매매했는데 매수인이 대금 지급했어요. 이건 법조문에 없는 거죠. 그럼 갑도 물건 인도해야 하는데 인도 안 하네요. 이동안 여기서 생긴 과실은 을이 가져가겠죠. 을은 먼저 돈 줬기 때문에 갑은 이자 수익을 취득하거든요. 을에게 물건 안 넘겼죠? 그럼 과실은 을을 줘야 공평하다. 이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다음 갑부동산을 을과 매매했는데 매수인이 대금 지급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두 개는 법조문하고 상관없어요. 근데 갑도 물건 인도하겠죠. 그럼 둘이는 더 이상 얼굴 볼 거 없죠. 을은 사용하니까 을이 사용이익 과실 취득하고 갑은 이자 수익 취득하죠. 그러니까 이건 둘이 더 이상 얼굴을 볼 일 없는 거죠. 너무 당연해서 이건 시험에 나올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대금 지급 안 했을 때 이 두 사건이 법조문에 있고, 대금 지급했는데 갑은 물건 인도해야겠죠. 안 하면 이건 대법원 판례고, 이건 너무 당연해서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네, 6번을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최근에 나와서 풀어보는데 전혀 안 중요해요. 이거 복습 안 하고 몰라도 됩니다. 몰라도 돼요. 그냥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봐보는 겁니다. 자, 6번 매매에서 과실 귀속과 대금 이자 등 설명 옳은 겁니다. 가로는 특별히 보지 않아요. 자, 기역. 매매계약 체결 후 목조물이 인도되지 않았는데 매수인은 대금 다 완제했네요. 그럼 그 과실은 누구한테 준다? 아까 대법원이 매수인에게 주라 했죠? 그래서 기역 맞고. 니은 매수인이 대금 지급을 거절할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 뭐 예를 들어 동시항변권이 있다. 매수인은 목적물을 미리 인도받았더라도 대금 지급을 거절할 사유가 있다 그랬죠? 그럼 이자 지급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네, 니은 안 중요해요. 그나마 기역이 좀 중요합니다. 근데 기역도 몰라도 돼요. 그냥 최근이라 풀어보는 겁니다. 그냥. 디귿 매매계약이 취소가 되면 선의 점유자인 매수인의 과실 취득권 인정되죠. 그러니까 계약이 무효 취소가 되면 원상회복할 때 201조 점유자와 회복자 관계가 적용되기 때문에 선의 점유자는 과실 취득합니다.
그럼 과실 취득하죠? 그러면 공평하게 선의 매도인도 지급받은 대금을 반환할 때 운용이익 또는 내지 또는 법정이자 이자 반환하지 않아야 공평하죠. 다시 선의 점유자인 매수인은 물건을 반환합니다. 취소니까 물건을 반환해요. 근데 과실은 취득이에요. 그냥 반환 안 해요. 그럼 선의 매도인도 받은 대금은 반환해야 돼요. 대금 반환하죠. 근데 이자는 반환하지 않아야 공평하죠. 그래서 맞는 말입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아무튼 5번은 그냥 몰라도 됩니다. 6번은 몰라도 돼요. 그냥 몰라도 됩니다. 최근 문제를 풀어본 겁니다. 저는 알고 싶은데요. 그럼 기억만 하라. 기억만. 기억만. 네, 교재 두 권 구입하시면 강의는 무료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구입하실 분은 다음 사항을 참고해 주세요. 교재 이름 셋 중에 하나 꼭 정확히 적어주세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